안녕하세요, 제트컴입니다. 아, 요즘 정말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이전에 한 번도 올리지 않은 제품이라서 조금 바쁜 시기이지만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제품 안내 후 조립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씨피유는 아이 세븐 십 세대 만 칠백 에프의 제품으로 팔 코어 십육 스레드의 제품이고, 어, 이 제품이 이제 라이젠 삼천칠백 엑스랑 뭐 약간 비슷한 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안정성은 인텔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서, 어, 요즘 피씨를 상담할 때 조금 손님들이 이제 좀 불편함이 없게 잘 오래 쓰실 수 있는 그런 컴퓨터를 찾는다고 하면 제 머릿속에 인텔이 먼저 떠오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인텔 씨피유를 이용해서 조립을 진행해 볼 거고요. 어, 수냉쿨러. 수냉쿨러는 저희가 굉장히 많이 쓰는 커세어 제품이죠. 가격이 좀 비싼 게 좀 흠, 흠이긴 하지만 그래도 누수 보상 기간도 오 년이나 되고 감성 피씨에는 이만한, 어, 감성의 수냉쿨러는 현재까지 화이트 제품에서는 찾아보기 좀 어렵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에이치 백 아이 플래티넘 에스이라는 제품을 이용해서 조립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메인보드인데요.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 비 사육공 엠 박격포 와이파이라는 제품인데요. 어, 이 제품도 이제 뭐 박격포랑 동일한 제품인데 와이파이하고 이제 블루투스가 되는 그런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약간 티타늄 느낌의 이런 방열판들이 다 티타늄 느낌이라서 화이트 색상의 그런 감성 피씨에 좀 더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 제품으로 추천을 해서 진행하게 되었고요. 자, 메모리도 항상 많이 쓰는 저희가 팀그룹 제품으로 화이트 색상으로 이렇게 팔 기가 두 개에서 십육 기가 제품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 구칠공 에버 제품을 이용해서 어, 진행을 할 건데 오백 기가 엔브이엠이 엠 닷 투라서 속도면에서도 굉장히 좋고 요즘 가격이 그래도 조금 많이 좋아졌어요, 예전보다. 그래서 어, 피엠 구팔일보다 일, 이만 원 차이로 이제 무상 오 년 보증이 되는 구칠공 에버 제품을 많이 쓰게 되고요. 그 다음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이제 알티엑스 이공육공, 이공육공 슈퍼 제품이 아닌 이공육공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삼천 번대 지피유가 나옴으로 인해서 어 이제 막 이공칠공 슈퍼라든가 이공육공 슈퍼라든가 이런 게 조금 애매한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가격이 생각보다 삼천 번대 가격이 좀 잘 나온 편이라서 앞으로 좀 뭐 정확한 뭐 소비자가가 나오기 전까지는 좀 지켜봐야 되지만 가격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잘 나와서 기대가 좀 되고 해서 지금은 여기 알티엑스 이공육공 제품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파워. 파워는 어, 이렇게 그 슈퍼플라워에서 나온 화이트 색상, 여기 그림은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화이트 요, 요 제품, 네, 요 제품에 파워가 들어갈 거고요. 지금 원래 마이크로닉스에서 나온 화이트 파워를 좀 많이 이제 손님들한테 가격적으로도 좀 부담이 되지 않아서 그걸 많이 추천을 해드렸는데 추후에 이제 마이크로닉스 제품이 입고가 되면 가격이 조금 괜찮아서 아무래도 그 제품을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쿨러인데요. 쿨러가 이제 다섯 개 쿨러를 더 준비했는데요. 요거는 케이스에 이제 쿨러가 더 필요해서 이 제품을 이용해서 조립을 할 거고, 쿨러를 컨트롤할 수 있는, 어, 리모컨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허브가 필요한데, 허브는 이 제품 아이디쿨링사의 에이치에이 공일이라는 제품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써보니까 굉장히 제어하기도 좋고, 어, 설치할 때도 정말 좋고 해서 이 제품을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 리모컨으로 가능하고 아니면 또 메인보드에 알지비 프로그램을 해서도 사용 가능해서, 어, 여러 가지 모든 면에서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알지비 팬을 많이 쓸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로 할 수 있는 허브가 필요하고요. 자, 이제 케이스가 남았는데, 케이스는 이제 어떤 케이스냐면 아이구주에서 나온 여기 아이론이라는 케이스인데요. 요즘 아이구주 케이스가 해치식스라는 케이스를 저희가 굉장히 많이 쓰는데, 어, 그게 이제 삼만 원대에 팬도 여섯 개 달려있고, 어, 뭐 감성도 좀 그래도 나쁘지 않은 엘이디도 들어올 만큼 들어오고 해서 저희가 그 제품 많이 쓰는데, 요즘 아이구주 제품들이 이제 뭐 조금씩 많이 출시를 하는데, 요게 이제 저희가 많이 보여드린 그런 안텍토크라든가 뭐 지티백, 쓰리알시스의 지티백 같은 그런 약간 오픈형 케이스에 약간 건담 스타일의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으로 조립하는 피씨는 항상 기대가 돼서 좀 설레어요. 이게 어떤 감성으로 나오고 어떤 느낌이 나올지 궁금하기도 한데, 자, 한번 열심히 조립해서 한번 그 감성 제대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조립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